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그랜드 서클을 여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 모압이라는 동네에 있습니다. 캐년 사이로 보이는 저 광경. 지금 여기가 저희 집입니다. 사월 봄방학인, 봄방학인데 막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고 아주 난리도 아닙니다. 뭐하고 계시는지. 어, 후기님 뭐하고 계세요?
나 아침부터 밥하잖아.
아, 밥솥이 또 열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윈디하고 써니님은 여전히 어, 일어나려고 그러네. 이 인용인데 세 명이서 지금 낑겨서 여기서 자, 잤고요. 식탁이 이제 침대로 변신하는데 <laughs> 이거 매번 또 들었다 놨다 하고
사실 한 일 분밖에 안 소요되는데 되게 귀찮지.
귀찮아. 그리고 여기는 제가 자고 있는 곳인데
폐소 공포. <laughs>
이것도 그 스펙상에는 두 명이 잘 수 있는 공간이라고 어, 되어 있는데 문제는 여기서 자다가 한 명은 낙상사 할 가능성이 좀 있고 <laughs> 안에서 자는 사람 폐소공포증으로 어, 약간 그럴 가능성이.
아, 진짜? 어. 음, 나는 올라가 보지도 않았어요. 지금 이 저기에. 나는 올라가면 바로 막 그 막 정신적으로 압박감이 심할 것 같아.
해군들 저기 함정에서 자는 거 보면 한 층을 세 개로 나눠서 삼 층 침대로 만들어서 자더라고.
응. 음. 어. 저기 저 중간이 제일 힘들겠다.
어, 그런 느낌이야.
중간은 미칠 것 같지.
포기님이 춥다고 저기 히터를 빵빵 틀어놨어요. 그러니까 따뜻한 공기는 다 위로 올라가잖아요.
응.
<laughs> 이, 이쪽으로 다 모이는 거야. 그래서 나 진짜 너무 갑갑해가지고 내려왔거든. 잠을 못 잤어요, 어제는. 그저께는. 아무튼 스펙대로 다 믿으면 안 됩니다. 이 오 인용 알브이인데 결국에는 사 인용 네 명이 딱 맞는 공간 같아.
응.
다섯 명은 지내긴 조금 힘들고.
응.
예. 저희는 아치스 내셔널 파크로 들어가고 있고요. 아치스 내셔널 파크에 가려면 예약이 있어야 돼요. 어떻게 갈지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응. 여기, 여기가 지금 꼭 가야 될 그거거든?
어, 근데 또 무슨 가든 간다 그랬잖아. 어디 거기가? 데블스 가든이잖아.
응.
저 위잖아.
응.
그러니까 경로상은 데블스 가든에 갔다가 내려와서 다시 절로 간 게.
응.
So we are going to two hike today. So one is delicate and one is the garden. What was Devil Devil Garden.
Devil's Garden?
Can you do both in one day with the ki- kids?
Yeah. Yeah, yeah, depending on everyone's energy level, you can certainly do them both in a day.
Yeah.
Um, do that all the time. Um, if you don't want to hike all the way to Delicate Arch, but you still want to see it, there are viewpoints as well, which are not are very, very short hikes or very short walks.
Mm-hmm. Okay.
But you, so you can do the whole hike up there, but there's also, if you don't want to do that, you can just go to the viewpoints.
Okay.
하루에 그 십 킬로미터네, 십 킬로미터.
가봅시다. 오, 오늘 갈 오늘 할 일이 많.
I, I met you during the golden age of television shows like Parks and Recreation. You just ended a long-term thing, and that was just a fling, meant nothing, yeah, just a fling and meant nothing. Star-filled sky, late September night, a twist of fate, your warm embrace. Yeah, I, I'm stuck on you, so you're stuck with me through all.
Devil's Garden 맞습니까?
여기에 유명한 이제 아치가 한 세네 개 있는데 그 아치들을 보러 갈 거예요.
Devil's Garden. 아빠 뒤로 가고 있어.
한
여기는 되게 trail이 쉬워.
이 마일이라서 아주 평이한 코스라고 합니다.
맞아, 이거 평지야, 평.
평평해?
그래서 쉬운 것부터 가려고요.
콜롬비아야.
웨팸 또 콜롬비아로 저- 전체 한번 맞췄습니다.
콜롬비아? 광고 주세요.
근데 구멍이 어떻게 저렇게 뽕뽕뽕뽕 나지?
그러게.
왜 돌이 있을 수 있지?
딱 던져가지고 저기 안에 넣기
그런 게 있는가?
어, 나도 해봐도 돼?
놀았는가 보지.
안 되지. 그러다가 이제 잘 만들었대.
그냥 이렇게 살.
춥대. 저, 저 사람 어디로 가는 건데?
바보얼크인가 뭐였지?
진짜 어디로 가는 거야?
그래, 사람들 다 절로 보고 가는데 우리 그냥 무식하게 직진하는 건 아니라고. 내가 항상 사람들 많이 가는 데로 가야 된다 안 가더나.
어, 예쁘다. 벌써 예뻐.
저기 사람들 있는 거 아니야?
저건가 봐, 저기.
아, 저기도 화살표 있어. 아, 어떤 거야? 저거야, 아니야, 저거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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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
뭐 그냥 돌에 구멍 뚫린 거네. 아까보단 좀 크네. 소나무가 저 중간에 있어서 pine tree인 것 같은데.
아, 그러네.
어. 이제 모르는 사람한테 가족 사진 찍어달라 그랬는데,
이 저희 거는 진짜 우리 화면 진짜 엄청 예쁘게 찍었는데 던더님이 화면 위에 잘렸대요.
어, 위에 아침 좀 잘라 먹었어.
그래서 우리한테 뭐라 할 것 같아.
빨리 도망가야 돼. 님 가방도 안 맸는데 벌써 지쳤네요.
아빠 가방 왔는데 붙였어.
내가 오늘 가방 맸는데
너무 괜찮아.
표정이 갔어.
괜찮아요?
가자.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어, 저거다!
어떤 거?
저 사람들은 콜롬비아 윗등급 이제 마운트 보시기 그거 입고 있더라.
어. 왔나? 부자네.
그거 있더라.
웹캠도 성공하면 저걸로 업그레이드 시켜주겠습니다. 저 위에 가서 인생 사진 찍으라고?
어.
인생 마감 사진?
아니,
신문에 많이 나겠대. 물 한 모금 하시겠습니까?
나한테 물 팔 생각하지 마라. 나 그거 네 개 콜라 두 개 짊어지고 그거 갔잖아.
진짜 맛있대, 시원하게. 내 말 믿고 한 모금만 먹어보이소.
난 돌아갈 때까지 물 한 모금도 안 마시고.
사진 찍어준 아저씨하고 다시 만났대.
나?
표, 표정이 아주 어둡진 않았어. 아까 하, 서로 hi 했는데.
아니, 표정 이랬어.
그지?
하이.
저희는 다음 trail 가기 전에 점심을 먹고 가려고 합니다.
점심은 우리가 사랑하는 라면. 어제 먹지 못했던 그 라면. RV 빌려서 좋은 것 같다. 밖에서 막.
너가 좋겠지. 엄매를 말하면.
자, it's yours.
와, 감사합니다.
안 드신다면서.
맛만 보는 거야.
맛이 안.
아, 이렇게 캠핑카에서 이렇게 맛있는 신라면 끓일 수 있다니. 신라면 광고 주세요.
신라면 캉고.
크루즈 아메리카 광고 주세요.
내가 내가
<laughs>
너네들 요새 유행하는 게 뭔지 알아?
음,
챗지피티로 뭐 예를 들면 우리 사진 올려가지고 지브리 스타일로
말 만들어줘
음,
해줘, 뭐 디즈니 스타일로 만들어줘 했어.
이렇게 하면 해줘.
음, 음.
올렸더니 윈디가 남자로 나와.
아, 엄마 보여주지 마. 언니도 남자야.
아, 근데 아빠는 완전 뚱뚱하게 나왔지. 광고를 의식하나? <laughs> 광고를 의식하나? <laughs>
진라면에서 신라면으로 바꾸겠습니다. 지금 우리 두 번째 하이킹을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날씨 너무 좋아.
가족 사진 찍을 거예요.
맞습니다.
그래서 예쁘게 입었어요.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파트너, 파트너, 우린 우린 파트너예요.
제가 이 노래 어떻게 하냐? 님이 춤 그리고 왔어.
또 구독자 하나 떨어져 나가고 야후!
네, 제시.
엠지씨 마음대로 해.
셋.
파트너, 파트너, 나 혼자 파트너, 파트너, 파트너.
아니, 아빠 두 명 이때까지 하자. 하나, 셋.
출발입니다. 어디에?
저기, 저기 주황색 거기.
주황색에
사람 올라가고 있잖아, 여기. 근데 저까지 가야 된다고.
아니, 그 뒤에. 거기 보면 사람이잖아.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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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아빠 어떻게 알아?
하도 많이 들어서 안다, 이제.
그래? 우리
지금 라면 먹었던 힘이 다 빠졌습니다. 좀 쉬다 갈게.
아니, 끝까지 가.
좀 쉬다가.
거의 다 왔어.
좀 쉬다가. 좀 쉬다가. 같이 가자 그랬잖아! 사람 눈에 뭐 들어갈 수도 있고. 아! 저로 올라가네. 도저히 못 가겠단다. 쉬다가 된다.
어?
아니 뒤에 눈에 뭐가 들어갔을 수도 있고 무슨 상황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거리를 뛰어와서 갈 일이야?
문제가 있어?
눈에 못 들어갔대.
아, 그래?
어.
그리고 너네 여기 위에서 쉬대.
너네 기다린 거지.
그래 그러면은 우리도 그 타이밍을 줘야지. 너네 계속 가면 우리는 쉬지도 못하고 가야 되잖아.
맞지? 그럴라 그랬지.
누구 눈에 들어간대?
네.
모래 아니야? 나도 들어갔어, 어차피.
그럼 뒤에 사람도 보면서 제가 쉬자 그러면 쉬어줘야지.
넌 모자가 있잖아.
저 올라가서 쉬자 이러는 게 말이 되나?
좀 쉬다가 도저히, 도저히 못 가겠다. 물 마셔. 물.
저거 반짝이는 거, 저거 반짝이는 거 보여?
아빠 빨리 마셔.
우리 차야.
나 좀 천천히 갈게. 너네 먼저 가 있어라. 우리끼리 갔다 와도 될 것 같아.
And you'll come out tonight and let your wilder side consume ya.
끝난 거야?
Come out tonight and
사람들이 많은 거 다 왔네. 다 왔다.
I made it for her. Made it. It we used to have more colors.
이건 뭐 여기서 한 시간 걸리겠구만 뭐.
아, 무서워. 저기도 조심해야겠다.
저기 조심해야 된다.
응. 이거 있잖아. 맨날 사진 사람들 있을 때 와도 궁금했거든.
어,
저렇게, 왜냐면 저 아치가 다 나오려면 굉장히 멀리서 찍는다는 건데 어떻게 찍는지 궁금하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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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촬영하고 있다. 이제 갑니다. 무섭네.
조심히 가, 천천히 가도 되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여기만 봐. 땅만 봐. 옆에 보지 마. 옆에 보지 마.
별로 안 무서운데? 엄마 밀지 마!
어떻게 쓸 거야? 어떻게 이렇게 쓸 거야?
어. 만세도 한번 하자.
One, one more time.
한 번만.
Thank you.
Yeah, it's like, you want to make sure you like them?
Perfect.
Okay.
큰일 났네. 가자.
잘 찍으셨다.
어, 어.
이제 빨리 가자 좀.
뒤도 안 돌아보고 아빠 빨리 가방 넣고 가자.
코카콜라 광고 주세요.
아니, 아, 나 진짜 우리 딸내미들한테 실망했어. 아니, 애들 중에 나를 신뢰하는 애가 하나도 없어. 저기 아까 사진 찍으러 갈 때 이렇게 당겨주고 이렇게 걸었는데 밀지 말라고, 밀지 말라고. 엄마 손 떼라고, 손 떼라고.
엄마 그렇게 안 걸었잖아. 이렇게 걸었어, 봐봐.
<laughs>
이렇게 했잖아.
아니야, 당겼다니까 이렇게 해서 했어.
마테.
어, 써니도 내가 자기 위에서 보니까 떨어지면 내가 막으려고 이렇게 갔거든.
어.
하지 말라고. <laughs> 그냥 그렇게 하지 마. 그냥 가라고.
마테. 그게 웨팸이데이.
Fling and meant nothing. Star-filled sky, late September night, a twist of fate, your warm embrace. Yeah, I.